조용하네. 자, 일단 진입. 자, 투자를 좀 많이 했습니다. 자, 시작 좋다. 자, 시작 좋다. 나이스. 일단 초반에는 추가를 많이 받는 게 오히려 좋은데. 예. 오, 33만원 크다. 오, 나이스. 와, 추가 15개도 나오네, 이게. 맞다. 자, 일단 추가 6개에. 금액 나쁘지 않은데, 이거? 53만원? 아니야, 얼마지? 와, 56만원! 오, 괜찮네. 자, 판다가 점점 커지는데 커질수록 이제 걸릴 확률이 많겠죠. 그래도 완판 뜨면은 뭐 더 좋겠지만은. 몇천 먹었나? 아, 몇천까지는 아니었을걸, 내 기억으로. 자, 일단 좋습니다. 아, 몇천까지는 아니고. 아, 이 추가 좀 아깝네. 흐른다. 한 번 더 주세요. 어허, 판다 존나 커졌어요 지금 이미. 판다 지금 화났다. 저 밥 주러 와야지. 어허. 한 번 더 걸리자 인간적으로. 에헤이, 마지막에 너무 많이 흘렸다. 헤헤. 오늘 예쁜이 추천 게임 괜찮네. 판다 화 많이 났거든 지금. 잠깐만, 또 걸렸어요? 뭔데? 아니, 끝나자마자 지금 바로 걸린 거야? 스핀 돌아가는 것도 못 봤는데. 뭐지? 어떻게 된 거지? 아니, 게임 끝나자마자 지금 바로 걸렸는데 스핀이 안 돌아갔거든요. 어떻게 된 거지? 응? 어쨌든 thank you. 돈 복사 게임이네.
그냥 끝나자마자 자동으로 스핀이 돌아갔는데 첫 스핀만에 진입한 거겠지 당연히. 돌아가는 건 못 봐가지고. 판다 너무 안 나온다 근데. 에헤이. 얘 안 줄 거면서 왜 바로 진입을 해줬을까? 존나 뜨네. 아, 존나 안 뜨네. 좀 더 돌려보겠습니다 일단. 더 이상 안 주네 이거. 좀 불안하네. 자, 일단 진입 나이스. 진입이 잘 됐다니까 그때 기억으로. 자, 따지고 보면 4번 진입이거든요. 바닥만 돌려서. 오, 추가 나이스. 좋아 좋아. 아이씨. 아, 왜 자꾸 그러지? 에헤이. 에헤이. 약하다 약해. 약하다 약해. 자, 일단 바닥피 버렸고. 강원님 어서오시고요. 반갑습니다. 이게 딱 그때 크게 먹어봤을 때도 그랬고 보면은 어쨌든 이게 누적으로 판다 크기가 커지거든요. 요렇게 이거를 최대한 계속 넓혀야지. 일단 추가를 많이 받아야 돼 무조건. 확률. 어! 어! 와! 잠깐만, 왜 이렇게 크지? 오! 자, 일단 추가 5개. 아, 오늘 간만에 좀 이기고 있어요. 간만에 진짜로. 오늘 무조건 한잔 해야죠. 오늘 진짜 간만에 이기고 있습니다. 오!
5고비다, 5고비. 아까 35만원짜리 보였는데? 3, 55, 150. 150만 넘다, 이거. 아닌가? 아, 계산이 잘못됐나? 35, 35,000원이었나? 자, 이제는 게임만 많으면은 판다가 나올 확률이 많아요. 그렇지! 요런 식으로. 42만원 맞잖아. 내 눈이 이상한가? 21만원. 6고비. 아닌가? 자, 92만 나이스. 자, 200만 들었는데? 갑시다. 화면 꽉 채우자. 꽉 채우자. 꽉 채우자, 꽉 채우자. 아, 이거 자주 해야 되겠는데. 매일 해야 되겠는데, 이거는. 자, 나와야 되는데. 아니, 판다가 크기가 이만해졌는데 왜 갑자기 또 안 나오냐고. 야, 흐를 때는 또 기가 막히게 흐르네. 어? 자, 얻어 걸렸다. 야, 이 추가를 좀 많이 받아야 되는데 좀 아쉽네요. 추가를 받아야 돼. 추가, 추가, 추가. 다 필요 없고 추가. 아, 두 판 남았네. 한 번만 더 나와라, 추가. 에이, 씨부레. 아, 좋은 기회였는데. <laughs> 9층까지 왔습니다. 아, 좋다, 게임. 재미도 있고, 뭐, 이렇게 좀, 진입도 잘 되고. 훌륭합니다, 훌륭해. 그러니까 그림 커졌는데, 아, 큰 기회를 놓쳤네. 진짜 빅판이 될 수 있었는데. 자, 터보로 갑시다. 자, 어이, 다섯 번째 진입. 다섯 번째 진입. 아, 근데 간만에 이겼는데, 아, 여기서 좀 놀다가 그냥 이긴 금액 만족하고 <laughs> 막 집에 가고 싶다, 솔직하게. <laughs> 에볼 갈라니까 무섭네. 에볼 갈라니까 좀 무서워요. 여기서 안 주면 빠지는 게 맞다, 근데. 이거 뻥풀 냄새 난다, 그죠? 이거 살짝 뻥풀 냄새 나네. 아, 이런 거 좀 추가를 받아줘야지.
아니야, 블랙잭 이거 들고 가면 또 다 까먹는다. 내가 장담하는데. 그냥 바카라 하는 게 맞다. 아, 두 개 두 개 까비요. 금액 괜찮다. 35만원. 28만원. 한 60만원 되겠는데 이거. 와, 77만원. <laughs> 아니, 못 나가겠다, 야. <laughs> 못 나가겠어요. 아, 이번 달 많이 죽었다. 저번 달보다 더 죽었다, 더 죽었어. 이번 달 제일 많이 죽었지, 지금. 라스트. 아니, 좀 계속 해도 되겠는데, 이거 계속 주는데, 이거 어떡하지? 여기서 10층 만들고 그냥 집에 갔으면 좋겠다, 나는 그냥 차라리. 솔직히 이번 달 이런 거 복구는 안 되고, 힘들고. 진짜 뭐 잭팟 큰 거 터지는 거 아닌 이상 힘들고. 자, 진입 6번째입니다. 지금 정확하게 거의 2주 동안 지금 환전을 못 쳤다, 지금. 초반에, 이번 달 초반에 흐름 좋았는데, 수익 보면서 초반에 좋았는데, 중반부터 지금 이제 이게 맛이 갔어요, 제가. 분위기가 좀 많이 꺾인 것 같네. 뭘 내일 하면 되지. 내가 봤을 때 지금 시간도 많이 됐고, 아, 이겼을 때, 이겼는 거 환전을 좀 일단 무조건 쳐야 된다. 솔직히 에블 가가지고, 뭐, 시드가 좀 넉넉하니까, 물론 딸 수 있는 확률도 많지. 아, 근데 이거 만약에 잃잖아. 나 진짜 방송 안 할 것 같은데, 만약에. 이거 만약에 이걸 잃어버리면은 나 방송 못하지 싶은데. 아니, 예쁜이 네가 있을 때나 없을 때나 다 잃었다. 2주 동안. 자, 10층 다 왔습니다. 자, 기회 한 번 더 주세요. 기회 한 번만, 한 번만. 아하. 오케이, 47만원. 얼마였지? 야, 9. 야, 10층 안 되네. 이래도 안 되네. 근데 이거 계속 주는데 계속 돌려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자, 일단 조금만 더 봅시다. 아, 또 진입! 7번째 진입이다. 오케이. 여기서는 무조건 10층은 돌파하겠지? 어이, 보율이요, 서고. 드디어 <laughs> 이기고 있다. 와, 이게 얼마만이고. 드디어 이기고 있다. 오늘 뭐 재충 이런 것도 없고. 드디어 이기고 있습니다.
추가 괜찮다 이거. 예쁘나 니 추천 <laughs> 게임 가가지고 돈 꼰 게 더 많다 야 이 사람아. 오늘은 훌륭하다 진짜. 오늘은 내가 인정하지. 아다리가 좀 잘 맞아가지고 오늘 추천 게임은 다 좀 훌륭했는데 그전에는 솔직히 다 죽었다 돼. 사람이 좋은 것만 자꾸 생각하게 되는데 뭐 이번 달에 사실 뭐 결과치로 봐도 나온 거잖아. 야, 여기 게임 수 많다 여러분들. 야, 21판 됐는데? 자, 이거 빅판 되나요? 야, 이거 너 빅판 되나요? 이거 빅판 될 것 같은데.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자, 얼마야, 얼마야, 얼마야. 아, 금액이 얼마 안 되네. 이게 프라그마틱 슬롯 특징들 보면 추가를 많이 받잖아요. 그러면 그만큼 흐르는 것 같아요. 어떤 게임이든 간에. 물론 그렇게 해서 max 뜨는 경우도 많지만은 그냥 max 뜨거나 아니면 존나 흐르거나. 아니 그러니까 이게 들어올 때마다 이게 금액이 지금 쌓이고 있습니다. 피라미드처럼 이렇게 자꾸 올라가고 있어요. 아, 이거 자주 해야 되겠는데. 그렇다고 뭐 늘 주는 건 아니겠지만은. 또 흐른다, 또 흘러. 야, 판다가 좀 많이 커졌을 텐데. 어허, 이거. 자, 일단 금액이 좀 약하네. 여기서 보자. 한 400 정도 딴 것 같은데? 아까 얼마로 들어왔더라? 거의 한 600으로 들어오지 않았나? 600으로 들어온 것 같은데? 일단 이거 끝나면은 뭐 보면 알겠지만은 이거 끝나면 이거 포함해서 일단 한 500 이상은 딴 것 같은데? 500 정도. 자, 하나 더 갑시다. 게임을 많이 받은 것 치고도 너무 거시기 하잖아 이거 금액. 어? 완파이다. 오고비. 야, 이것도 금액이 좀 아쉽네. 자, <laughs> 10층 돌파했다. 간만에. 지금 필요한 건 추가. 추가.
지금 필요한 거 추가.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 10층 돌파했고요. 그렇다면 로스커스 10층을 잡으면 되겠지. 계속 주고 있으니까. 자, 일단 로스가 10층 잡고 계속 돌리겠습니다. 아, 이거 게임 진짜 좋다. 지금 바닥 진입만 7번 했고 시드가 2배가 됐어요. 그냥 누적으로 이렇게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아니야, 지금 계속 줬잖아. 또 한 번 더 봐야지. 안 주면 어쩔 수 없고 잘 먹었기 때문에. 아니야, 그냥 내가 봤을 때 10층 이거 만족하고 마무리하는 게 맞다. 힘들어 죽겠다 지금. 아니, 오늘 내가 방송 처음 하면서 여러분들 그 목표가 그거예요. 돈이 얼마가 되든 간에 단 100만원이라도 이겨서 내가 환전 치는 게 오늘 목표였어요 진짜. 야, 이렇게 해야 이게 슬럼프가 길었는데 좀 이게 좀 나아지지. 이거 만약에 들고 있다가 또 때리다가 또 때리다가 죽으면 어떡해요. 나 이거 멘탈 나간다 진짜. 오늘은 오늘만큼만 만족을 해요. 더 안 주네. 아, 좀 아쉽네. 아니다, 내가 봤을 때 이거 여기까지 하고 퇴근하는 게 맞다. 근데 여러분들, 아니다, 여기까지 합시다. 오늘은 그래도 간만에 제가 2주 만에 이긴 거거든요. 여기서 만족을 하고 일단 뭐 슬럼프는 극복을 했다 치고 내일부터 또 다시 좀 과감하게 하든 뭐 이렇게 뗀뗀하게 하든지 좀 올라가면 되니까 나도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그렇지, 너 시간도 많이 됐고 저도 많이 힘들어요. 집중 많이 해가지고 좀 많이 힘듭니다. 에휴, 그러면은 에볼은 뭐 가는 건 좀 빡시고, 아, 조금만 더 돌려볼까? <laughs> 이게 재밌긴 재밌다. 아, 아니다, 10층. 아, 예, 조금만 더 돌리자. 예. 오케이, 오케이. 아, 조금만 더 좀. 어차피 진입 한번 하면은 또 다시 10층은 복구가 돼요. 무조건. 아, 이게 또 꼬신발이 또 당해뿐네. 아니, 사실 9층까지만 해도 끊어도 오늘 4개 스타트기 때문에 뭐 5개 이득 보는 거고, 만약에 최악의 경우. 근데 왠지 한번 더 줄 것 같긴 해요. 그래, 보이라 고생했고 내일 보자. 아이고, 수미님 또 어서오시고요. 아, 시부레까 이거 좀 분위기가 좀 이상해졌는데. 예, 맞습니다. 저거 환전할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아까 10층에서 그냥 환전하고 마무리 할랬는데 그게 너무 아쉬워가지고 조금만 더 돌려보고 있는 거예요. 아이고, 15일째 연속으로 매일 환전을 하고 있다고요? 당연히 900에 환전의 수익이지. 오늘 4개 스타트인데. 4개 스타트니까 5개 최소 수익을 보는 거지. 요렇게 좀 차근차근 가야 돼요. 어차피 이번 달 이러는 거 한꺼번에 복구는 절대 안 되는 거고, 사실. 요렇게 좀 분위기를 좀 바꿔가야 돼, 사실. 아, 좆대도 안 준다, 이거. 아, 끊자.
야, 이거 완전 죽는 구간이네. 아, 이거 100만 날렸다. 야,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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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자, 왔다, 왔다. 야, 마지막 스핀에서 왔다, 여러분들. 자, 9층 로스카 잡았는데 마지막 스핀에서 한번 걸렸어요. 야하하! 아, 딱 10점만 채워주라, 그냥. 더도 안 바란다. 예, 이건 막판하고 심하게 할 겁니다. 자, 추가 7개. 오케이. 가보자. 얘 판다 오늘 저 존나 잘 처먹네. 배 터지겠다. 자, 일단 20만원 확보해. 지금 필요한 건 초반에는 무조건 추가를 받아야 돼요. 추가를 계속 받아야지 판다가 자꾸 늘어나거든요. 그러면 가면 갈수록 이게 확률이 높아지는 거지. 자, 나와야죠. 왔다, 왔다. 일단 추가 6개 추가. 그리고 21만원 추가인가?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다. 21만원 추가 맞네. 근데 이 게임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저도 오랜만에 했지만은. 아, 욕심 없다. 딱 100장 채우자. 딱 100장만 채우자. 자, 자, 일단 추가 다시 6개. 금액 크다. 60만원. 자, 10장 만들었습니다. 10장 만들었습니다. 예! 하하하! 오케이, 오케이. 아, 오늘은 해피엔딩이네. 자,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화났다, 판다 화났다. 오늘은 저녁 메뉴는 라면으로 해야 되겠어요. 가자. 야, 이거 뒤에 안 나온 게 좀 아쉽네.
오케이, 여기까지 하자. <coughs> 13만원 써도 되잖아. 13만원 이거. 13만원 써도 되잖아. 또 걸릴 줄 아나. <laughs> Scatter 보이는데? 이 13만원 이거 남은 거 써도 되지. 돈이 올라가노 또. 자, 아직 10발 남았다. 하나, 둘, 셋, 넷, 다. 어? 어? 자, 왔다, 또 왔다, 또 마지막 스핀! 마지막 스핀에서 또 진입 왔다, 여러분들. <laughs> 미친 게임이네, 이거. <laughs> 야, 이거 진짜. 아니, 나 환자 맞지, 당연히. 이 봐요. 남은 그, 뽀찌로 지금 다시 들어온 거야. 따지고 보면. 노름은 이렇게 야무지게 해야 됩니다. 돈이 내려가지가 않아요. 자, 얼마 줄 건데? 얼마 줄 건데, 얼마 줄 건데? 자, 추가 8개 받고 갑니다. 자! 야, 판다 저 새끼 내 배 터지겠다, 진짜. 자, 12개. 여러분들 다른 거 찾지 마세요. 그냥 이거 하시면 됩니다. 게임 하시려면. 다 필요 없고. 돈이 계속 올라가요, 지금. 아니, 집에 갈락하는데 집에 안 보내준다니까. 자꾸 준다고. 그러니까 예쁘나, 앞으로는 우리가 같이 수익을 좀 볼 수 있도록 이렇게 좋은 것만 이렇게 공유를 하자고. 그 쓸데없는 추천 게임은 좀 이제 좀 자제 좀 해주고. 오늘은 훌륭했다. 따봉. 따봉. 이거 이름이 뭐냐면 여기 나와있네요. 내가 영어를 잘 몰라가지고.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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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들이네. 야, 추가! 추가 또 온다. 추가 8개. 자, 끝날 것 같았는데 안 끝나네. 자, 이제는 금액적으로 먹어야 돼요. 금액 먹은 게 없어가지고. 금액적으로 먹어야 된다. 금액적으로. 이래놓고 그러면은 뭐 어쩔 수 없고. 그렇지. 이게 거의 제가 한 2주 만에 지금 이긴 거라 가지고 사람이 그래요. 또 추가. 야, 근데 국수가 좀 이상한 국수만 자꾸 티 나오네.
아, 배고파. 어차피 슬롯은 한방 게임이다. 국수 비싼 거 한번 먹으면 끝이에요. 국수 비싼 거 한번 먹으면 끝이다 이거. <laughs> 야, 판다 화났다. 그렇지. 아, 금액이 얼마 안 되네. 끝나지가 않는 게임이다 이거. 이거 오토로 그냥 돌려놓고 그냥 가볼까요 여러분들? 그냥 방송 켜놓고 좀 힘드니까 내일 갔다 오면은 한 5천 돼 있는 거 아이가 이거. 아이고야, 끝날 생각을 안 하네. 아, 추가만 자꾸 줘가지고. 아이고, <laughs> 나구먼 형님 집에 가려고 했는데 얘가 지금 붙잡고 안 놔줘요 지금. 자꾸 이거 용돈을 자꾸 챙겨준다고 지금 안 놔주고 있습니다. 아까 갈라 했거든요. 가질 못하게 하네. 야, 또 11판. 야, 지금 먹으면 커요. 이 판다가 열 개수만큼 배당이 올라가는 거라서 완판 걸리면은 상당히 배당이 큽니다. 자, 먹자. 맛있는 국수 먹으러 가자. 아, 근데 추가는 계속 받았는데 지금 국수가 안 나와요. 아, 제발 하나만 더 먹자. 아니, 지금은 추가가 필요하지. 아, 씨부레, 이거. 아하, 이거 너무 아깝다. 아씨, 이거 45만원 더 크잖아. 오늘 <coughs> 이거 한잔하고 45만원은 맛있는 거 사 먹고 가겠습니다. <laughs> 아, 이제 일어나야 된다. 이제는 일어나야 된다. 자, 오늘 4개로 10층 돌파했고, 간만에 2주 만에 환전을 좀 칠 수 있게 됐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할게요. <laughs> 끄자, 이거. 미련 남는다. 끄자, 일단. 자, 다들 고생하셨고, 이 좀 슬럼프가 좀 길었는데, 아, 간만에 좀 이 슬럼프를 극복한 것 같아요. 아, 힘들어, 힘들어. 아니야, 예쁘나, 이제 가야 된다. 나 힘들다, 지금.
지나가면 어차피 모두 내려가는
다들 고생하셨고요. 오늘은 진짜 간만에 제가 방송하면서 웃으면서 방송을 했던 것 같아요. <laughs> 고생하셨고요.
내일은 어떤
내일 뵙겠습니다. 오늘 다들 마무리 잘하시고, 저는 이긴 금액으로 또 맛있는 거 먹고 그렇게 마무리할게요. 저도.
삶이지만
그리고 가입 필요하신 분 계시면은 채널 링크로 연락주세요.
있으니 오늘 말고 잠에 들죠.
카톡이나 텔레로. 다들 고생하셨고 내일 뵙겠습니다.
또 깊어지고 두려워서.